할렐루야, 길교회 김상률 목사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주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전혀 오직 기도에 힘을 썼을 때 오순절 날이 이름에 그들에게 그 성령이 충만히 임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고, 그 성령의 임함으로 인해서 초대 교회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교회가 시작되어졌을 때에 각국으로 흩어져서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곳에 와서 그 성령의 충만으로 각국의 언어로 말을 하는, 전도하게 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지요. 이 특이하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을 때 왜 하나님의 언어, 하늘의 언어인 방언이 터지는가, 방언이 흘러나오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어, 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에게 모든 영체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창조했어요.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진 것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얘기했죠. 또 요한복음 일 장에도 보면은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는데 모든 만물도 예수 그리스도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어졌다고 얘기하고, 또 성경의 첫 시작은 창세기에 만물 창조, 모든 세계를 창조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하나님께서 첫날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한마디로 말하면 이 엉망진창인 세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성령이 운행하여, 그래서 바로 시간의 세계가 말씀하는 그 시간부터 시간의 세계가 창조가 되어졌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은 하늘 위와 하늘 아래의 궁창을 나누사, 궁창, 다시 말하면 새로운 공간의 세계를, 특별한 공간의 세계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세 번째 날 하나님이 창조한 것은 묻이 드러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묻이라고 하는 것은 땅인데 이 땅에는 모든 물질의 세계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땅 아래 또 모든 그 하늘에는 큰 광명인 해를 만들고 두 번째는 작은 광명인 달을 만들어서 모든 식물들이 자랄 수 있는 기후, 온도, 변화, 환경의 세계를 창조하셨고, 그 다음에 창조한 것은 하늘에 나르는 새, 땅에는 짐승들, 바다에는 물고기와 같은 이런 동물의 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대로 인간 세계를 창조했는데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기 때문에 생명된지라 바로 영을 창조했어요. 여러분 요한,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인간도 보이는 육의 겉사람은 육의 사람이지만 보이지 않는 이 속사람은 바로 영의 사람인데 이 영의 특징은 늙지 않고 죽지 않고 영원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세계를 창조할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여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에너지, 파워, 힘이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요, 성경에서 나온 말인데 그 성경에서 에네르기아, 에네르게스, 하나님의 신이 운동력으로 모든 세계가 만들어졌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창세기에 보게 되어지면은 바로 사단이가 그 인간 세계에 그 들어와서 바로 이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도 말을 통하여서 사단이가 바로 인간을 미혹을 했을 때에 그때부터 모든 세계가 미혹되어진 그 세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결과가 죄로 말미암아 드러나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도 영체이시기 때문에 말해요. 모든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모든 영체는 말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도 말씀하셨고 천사도 물론 말을 했습니다. 사단도 말을 하죠. 그런데 어떤 말을 듣느냐에 의해서 사람은 형체가 바뀌고 달라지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식물의 세계는 여기서 이 핀 바로 장미꽃은 어디를 갖다나 장미가 되어집니다. 동물도 태어난 동물이 이곳에 태어난 강아지가 뭐 미국이나 중국에 갖다 난다고 해서 그게 다른 어떤 고양이나 닭으로 달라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사람은 겉모습은 사람이지만 사람의 말을 통하여 이곳에 태어난 한국 사람도 미국에 갖다 놓으면은 미국 사람이 되어지고 아프리카에 갖다 놓으면 아프리카 사람이 되어지도록 그들의 말을 통하여 사람은 형체가 다 달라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 다시 하나님의 성령이 임했을 때에 특별하게 영음 방언이 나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 막혔던 것을 하나님은 풀어주시기 위해서 방언이 나올 수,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고린도서 이 장 구 절에서부터 내용을 읽어보면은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죠. 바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게 역사하시느니라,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어 예전에 개역 한글판에 보면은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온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아까 제가 여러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모든 영체는 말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부터 보면은 세 가지의 영이 나오죠. 하나님의 영도 나오고 세상의 영도 나오고 사람의 영도 나오죠. 사람은 누구에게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그 말을 내가 마음속에 그것을 생각하고 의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말은 좋은 감정으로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대개 사람은 사람을 통하여 속고 속이고 또 눌림을 당하다 보니까요, 상처와 눌림과 아픔으로 그리고 분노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영이 운행되어질 수 없는 상황이 되어져 있는데, 이것을 겉사람은 모르고 바로 진리의 성령이 임했을 때 그 사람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감지하게 되어지요. 제가 쓴 책 중에 이런 책이 하나 있어요. 방언으로 열리는 성령의 은사, 이런 책이 있습니다.
초창기 때 한, 아, 한 십, 한 오, 육 년 전에, 십 년 전에 베다니 출판사에서 이 책을 출간을 해서 에, 교계의 베스트셀러가 되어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보고서 이 영적인 통로를 이렇게 예, 열었습니다. 여기에 어, 책을 어, 나중에 이 책 소개를 제가 한번 하겠는데요. 이 책을 보게 되어지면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방언을 통하여서 어떻게 신령한 은세를 많이 이렇게 또 이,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또 영적인 그 은혜로서 영혼과 교회와 치유의 역사를 얼마나 많이 가져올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다시 어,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또 가로막혀 있는 이 죄들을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여러분 방언이 임했을 때에 성령이 충만해 임하고 그리고 방언이 나올 때 그 통변을 이렇게 해보게 되어지면요, 많은 그 귀한 그 어떠한 이 원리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자기도 알지 못하는 눌림과 상처와 어두움과 더러움을 깨닫게 하셔서 회개의 영이 역사하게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이 놀랍고 신비해요. 자기가 알지 못하는, 자기는 그냥 룰루룰루 뚜뚜뚜뚜 따따따따 그냥 이 하늘의 단음적인 소리가 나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 안에 성령이 대언해서 자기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고할 수 있도록 하게 하고, 그것이 깊어질수록 하나님과의 교통과 교제의 통로로 나갈 수 있는 은사를 부어주는 것이 방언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은, 예, 우리가 방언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령한 지식을 소유하고 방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 또 긍정적인 믿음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은혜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